안녕하십니까, 인테리어 통입니다. 오늘은 구서동에 위치한 30년 된 구축 아파트 50평대의 리모델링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변화됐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서 선경아파트 가구를 책임져 주신 홍수진 디자이너분을 모시고 오늘 가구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키친앤코 홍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전에 쇼룸을 한번 둘러볼 때 소개해 주신 우리 홍수진 실장님 모셨는데요.
네.
이번 현장은 50평대 구축 아파트인데 전체 다 인테리어가 진행된 현장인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럼 키친앤코는 전체 인테리어 한 가운데 가구 쪽만 하신 건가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제 가구만
그러면 가구가 어떤 품목이 들어갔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싱크대랑 그리고 현관장 그리고 화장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까지.
그러면 뭐 현관장부터 한번 우리가 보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실장님, 그럼 현관장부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신발장 같은 경우는 공간이 좁다 보니 최대한 기존 필름이랑 맞춰가지고 통일성 있게 해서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게 해놨고, 그리고 들어왔을 때 갑갑할 수가 있어서 오픈장을 넣어가지고 조금 더 개방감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즘에는 띄움 시공을 거의 다 하는 걸로 아는데, 띄움 시공은 보통 어느 정도 높이를 하는 게 일반적인 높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뭐 회사마다의 좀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은 20cm 내외에서 띄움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낮으면은 신발을 넣기가 힘드실 거고, 너무 높으면은 또 불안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한 20cm 정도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브랜드사들은 높이가 정해졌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키친앤코 같은 경우는 높낮이는 그 고객이 원하는 니즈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는 맞춤 가구이기 때문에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다 조절은 가능합니다.
실장님, 이거는 붙박이장 같은데요. 손잡이 부분이 가장 좀 독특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손잡이를 포함해서 전체적인 느낌, 이제 디자인과 이런 부분들 좀 궁금하거든요.
붙박이장의 경우는 보신 것처럼 손잡이가 포인트가 되기는 한데, 근데 고객님께서 손잡이 다는 것도 싫고 눌러서 여는 것도 싫다 하셔서 저희가 도장의 붙박이로 제작을 해드렸고, 색상 같은 경우도 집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조금 아이보리 베이지 톤으로 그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도어는 아니고 도장도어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도장도어는 저희가 알기로는 좀 그래도 퀄리티는 좋으나 비용이 좀 비싸다고 알고 있는데, 일반적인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페트랑은 어느 정도 차이라고 보면 될 수 있을까요?
페트보다는 아무래도 금액대는 조금 더 올라가기는 합니다. 이제 고르시는 색상에 따라서 차이가 날 거고, 여기 손잡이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 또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거는 상담을 받아서 정확하게 견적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색상 같은 경우도 고객님이 직접 컨택을 하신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도장 같은 경우는 색상의 폭이 굉장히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것들을 다 구현할 수 있다는 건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럼 내부 구성 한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내부 구성은 일단 고객님 원하시는 옷 수납에 따라서 설계가 돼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제 옷을 개어서 넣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선반으로 넣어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앞전에 붙박이장을 봤을 때는 대부분 몸통이 이 색이 아니었거든요.
네네.
근데 몸통지의 색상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건 4가지 정도의 컬러고, 이제 그 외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색상이 있으시면 최대한 찾아서 맞춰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방 입구 쪽으로 들어오다 보면 우리가 식탁을 놓는 공간 맞은편에 지금 홈바장을 짜놓으신 것 같거든요. 이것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이랑 저랑 가장 많이 고민했던 공간이 이 공간인데, 이 집의 경우에는 사실 요 밑에 분배기가 있어서 이걸 가리는 게 가장 우선이었고, 분배기를 가리면서도 조금 장식이 될 수 있는 공간을 원하셔서 이렇게 홈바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색깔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다른 색이 들어가 버리면은 집이 좁아 보이거나 색이 너무 많아서 난잡해 보일 수가 있어서 필름이 색깔 최대한 유사하게 갖고 조금 깝깝해 보일 수 있었던 공간에 이제 거울을 포인트로 넣어서 이렇게 제작이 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판이랑 통일성 있어 보이게 선반도 대리석으로 같이 감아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참 거울로 측판을 하는 게 가장 킬링 포인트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거울 같은 경우도 일반 은경보다는 브론즈경을 해서 집 분위기 전체적으로 조화를 줬고요. 고객님께서 조금 포인트를 원하셔가지고 조명이 반사되면서 좀 더 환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장님, 그럼 여기가 홈바 맞은편, 여기가 식탁을 놓는 공간이네요, 보면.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자리를 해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맛있는 밥을, 제가 제일 즐거워하는 시간이 식사 시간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큰 식탁이 들어갈 정도로 공간 분리도 잘 해놓고 전반적인 인테리어도 좋은 것 같고, 실장님 주방이 한눈에 봐도 너무 예쁘고 제가 키친앤코 쇼룸에서 봤던 그러한 주방의 모습이 나온 것 같아요. 사실 구축 아파트라서 이렇게 대면형이 나올 수 있을지 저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네.
설비공사부터 난공사였을 것 같고 공간이 조금 대면형을 하기에는 좀 협소해 보이지만 색깔이나 톤을 잘 활용해서 생각보다 많이 좁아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디테일한 부분은 우리 실장님께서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상판 같은 경우는 LX에서 나오는 비아테라 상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비아테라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지니어 스톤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비아테라 같은 경우는 그 칸스톤이랑 동일 사양이라고 보면 되나요?
맞습니다. 현대 LNC에 나오는 칸스톤이랑 LG LX 비아테라랑 거의 동일한 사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전으로 보이는 게 두 가지 정도 보이는데 이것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는 거는 흔히들 요즘 많이들 쓰시는 정수기라 보시면 됩니다. LG에서 나오는 이제 듀얼 정수기고요.
그리고 보시는 게 수전인데, 예전에는 원홀에 이제 수전을 많이 썼다면 요즘에는 이렇게 폭포수처럼 앞으로 나오는 수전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야채를 씻는 채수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신기한 게 주방에 보통 아일랜드 후드를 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 후드가 없거든요. 이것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예전에는 천장에 다는 후드를 많이 하셨는데 요즘에는 시야가 많이 가리다 보니 상판에 매립되는 후드들을 많이 하시고 있고, 인덕션의 일체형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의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상판의 매립형 후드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눌리시면은 밑에서 이렇게 위로 쭉 올라와서 작동이 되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수진 실장님, 보통 이런 downdraft나 탄소 필터형 후드 같은 경우는 탄소 필터로 그 공기를 정화시킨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후드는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탄소 필터형 후드고, 천장에 있는 후드보다 밑에 있는 게 아무래도 근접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흡입이 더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는 이렇게 여시면은 안쪽 내부 이제 은색 필터를 끄집어내시고 속에 있는 탄소 필터를 이제 교체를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탄소 필터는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야 되는 거네요.
탄소 필터는 저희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는 것처럼 쓰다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제 교체를 해서 새 제품으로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가전들을 다 이제 장 안으로 많이 넣으시는 추세고, 특히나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도 새로 구매하시는 가전의 80% 이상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봇 청소기가 이제 이렇게 여시면은 안쪽에 비치가 되어 있고 내부에서 이제 물이 연결이 돼서 자동으로 급수까지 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사용 시 문 닫았을 때 밑에 떠 있는 공간으로 청소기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키 큰 장 내부 구성들이 아마 좀 궁금하거든요. 내부 구성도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 집에서 가장 눈에 띄게 볼 수 있는 공간은 아무래도 제일 우측 공간인데, 내부를 이제 서랍을 넣어서 안쪽에 있는 식품이라든지 그릇이라든지 이걸 좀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꺼내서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서랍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룸사의 레그라 박스를 이제 적용을 시켜서 측면에서는 넓은 공간을 유리로 볼 수 있고 전면에서는 안정적으로 손을 잡고 당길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븐 옆에 보니까 조그만 장 박스가 보이는데 저건 아마 키친앤코 쇼룸 소개하셨을 때 봤던 장 같거든요.
네.
저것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부속 중에 한 가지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전들을 전부 다 안쪽에 넣어서 문을 닫아버리고 싶어 하시는 추세다 보니 밥솥도 이제 문 안쪽으로 넣어서 설치를 많이 하게 됩니다. 예전의 경우에는 이렇게 문을 위로 여는 lift-up door에 밥솥을 많이 넣었는데, 그럴 경우에는 밥솥의 뚜껑이 위에 걸려서 잘 안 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을 아래로 열어서 이렇게 위쪽으로 밥솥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들 쓰고 있습니다.
실장님, 그 주방 설명은 너무 잘 들었고요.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혹시 고객님과의 에피소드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이 고객님 만나게 됐는지부터 좀 진행이 된 과정도 사실 좀 듣고 싶어요.
이 고객님은 다른 업체와 컨택 중에 있다가 소통이 잘 안 돼서 저희 매장에 찾아와 주신 고객님 분이고, 이 집의 포인트는 아무래도 구조 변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0년 된 이제 구축 아파트인데 대면형을 원하셨기 때문에 배관공사부터 해서 다 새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께서 그러면 키친앤코 쇼룸을 방문했을 거잖아요.
네네.
주방 가구를 그 정도 큰 규모의 주방 가구를 전시해 놓은 전시장은 키친앤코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디자이너분의 설명도 많을 텐데 그거보다 훨씬 도움이 되는지 그런 부분도 사실 좀 궁금하긴 해요.
실제로 고객님들 만나서 설명을 하다 보면 그 전문가의 입장이 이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한 10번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한번 이제 직접 보시고 체험하도록 하는 게 더 고객님이 인지가 잘 되기 때문에 사실 쇼룸이 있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은 30년 된 구축 아파트의 가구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주방과 현관장 그리고 붙박이장 등 많은 가구를 봤는데요. 그래도 제가 오늘 키친앤코 그 가구 실장님 모시고 느낀 점은, 키친앤코는 limit가 없다. 제작 가구로 고객님 원하는 니즈를 충분히 구현해낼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쇼룸이 크게 있기 때문에 쇼룸에서 가구 디자이너와 상담을 한다면 고객님 원하시는 거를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굉장히 강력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구독자분들 그리고 고객님들 주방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키친앤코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인테리어 통이었습니다.